오, 열두 시 삼십 분경에 다시 제가 부착을 해놨는데 현재 다시 이렇게 떨어졌네요. 저 접착, 어, 쓰리엠 접착 테이프가 그렇게 강하게 이 저희 카이드록스 씨디 오천을 잡고 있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열두 시경에는 본드겔 거치대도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본드겔 거치대는 그대로 부착되어 있고요. 카이드록스만 지금 이렇게 떨어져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습니다. 창문을 일부러 이렇게 열어놨는데 어, 접착 시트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접착 시트를 바꾸는 게 더 현명한, 고객들한테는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